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정부가 계획을 하고 있는 많은 정책들이 있지만 오늘 저희는 달라지고 강화되는 약자 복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자 합니다. 오늘 첫 영상을 함께 해주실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은이야의 송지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
최근에 제가 남편인 이 박위 씨와 결혼을 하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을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박위 씨는 어떠세요?
저는 일단은 그냥 같이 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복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서 더 이렇게 진지하게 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녹화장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도 공감이 되는 시간이 되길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도움말 주실 전문가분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취업지원 상담사로 근무하고 있는 임철영 주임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
와!
장애인 복지 정책이 이제 개인별로 다르고 또 지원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통하듯 장애가 있다 하지만 사회에 나와서 일을 하면 이렇게 보람도 있고 정말 하루하루가 소중하다는 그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해보고 싶더라고요.
이제 이 자리가 장애인 복지와 관련해서 저희가 만나게 됐잖아요. 저는 보다 장애인 취업과 관련해서 조금 더 다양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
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정말.
근데 약간 현장에서 많은 분들 만나시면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지금 좀 많은 분들이 장애인 상담이 좀 힘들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전혀 힘들진 않아요. 장애인 구직자분들이나 아니면 비장애인 구직자분들이나 취업 욕구가 높은 거는 똑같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의사소통이라든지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을 뿐, 그리고 오히려 제가 상담을 했을 때 취업을 성공하는 걸 보면 제가 오히려 조금 더 어, 배울 게 많다라는 좀 생각들이 많이 들긴 들더라고요.
취업하는 게 단순히 이제 돈을 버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많은 정보를 좀 많은 분들께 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특히 장애를 가진 당사자뿐만 아니라 당사자를 돌봐야 되는 가족들에게 필요한 정책들도 생각보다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꿀팁들을, 이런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지은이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아, 진짜 왜 저래?
죄송합니다.
<laughs> 왜 저래?
본격적으로 오늘 네, 이야기를 <laughs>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은이 현장에서 정말 일하시면서 느꼈던 취업에 대한 열정, 열기는 좀 어땠었나요?
완전히 방탄소년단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불타올랐거든요. 예.
와우.
특히 장애인 구직자분들께서 취업을 막연히 좀 어렵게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고용공단의 다양한 취업 서비스를 접하고 정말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불타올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전 궁금한 게 주임님께서 담당하고 계시는 업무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제 저희 공단에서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사업을 하는데, 이 사업은 이제 장애인분들의 취업을 보다 단계별 그리고 전문적으로 도와드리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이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오.
그럼 박위님은 저희 한국장애인공단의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솔직히 지금 처음 알았어요.
제가 오늘 얘기를 더 열심히 많이 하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배운다라고 생각하고 왔어요, 저희.
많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일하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일자리가 없는 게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좀 희망적인 소식이 있다고요?
장애인분들의 취업을 위해서 좀 좋은 소식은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가 만 사천 명으로 지금 확대가 된 상황이에요. 이제 장애인 고용 장려금 수급자가 기존의 약 육십삼만 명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칠십오만 명으로
네.
어.
대략적으로 한 십이만 명 정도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께 취업의 가능성이 그 폭이 조금은 더 넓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복지 혜택들을 들으니까 여러모로 진짜 장애인분들의 취업 기회가 확대됐다는 것은 정말 사실인 것 같아요. 장애인 일자리 확대를 통해서 사업주는 좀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고 또 장애인 근로자들은 일자리가 늘어나는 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복지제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사연은 우리 사랑하는 송지은 씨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도 하고 사랑도 하고 좋네요.
<laughs> 네, 다음은 권주리님의 사연인데요. 안녕하세요. 제 동생은 중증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전국의 생활시설과 정신병원의 문을 두드렸지만 입소한 시설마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안 되겠네요 라는 똑같은 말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긴 가정돌봄에 저희 가족은 지칠 대로 지쳐가고 있습니다. 특수학교를 졸업한 중증 발달장애인은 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사연을 들어보니까 최중증 발달장애인 가족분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다고 하는데 전화 통화 한번 해볼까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가능하실까요?
저는 삼십 대 중반 최중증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권도영의 누나 권주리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사연을 읽어봤는데 누님분의 사연이 너무 아, 그 마음이 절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가족 돌봄에 가장 큰 어려움을 호소하셨는데 가장 힘들었던 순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특수학교 전공과까지 졸업을 한 후에는 주간보호센터나 복지관에서 다닐 수 있었지만 최중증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다 보니 자해도 있고 다양한 도전 행동들이 있어서 결국 퇴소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후로 십 년 동안 저희 부모님께서, 특히 저희 어머니께서 집에서 가정 돌봄을 하셔야 했을 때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니까 좀 힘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때 사고 났을 때 당시에 제가 이제 당사자였기 때문에 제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 가족들의 그 모습, 표정이 굉장히 오버랩 되면서 어, 정말 그때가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최중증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정책이 좀 늘어난 거 있지 않나요?
돌봄 서비스를 받기 곤란했던 최중증 발달장애인 분들에게 보다 세밀한 맞춤형으로 이제 일 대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혹시 이 부분은 이용 중이신 걸까요?
네, 올해 초에 신청을 받았을 때 바로 신청을 했고요. 어, 올해 시월부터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 아 진짜 좋은 소식이네요. 이 맞춤 돌봄 서비스를 받고 가장 좋았던 점이 있다면서요?
네, 저희 어머니께서 이십사 시간 동생을 돌봐야 하니 십 년 동안 사실상 집에 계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이제 이 서비스가 시행되고 난 뒤 십 년 만에 엄마와 여행을 제가 같이 떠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좋은 시간 보내고 오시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네, 이런 정책들을 통해서 또 가족들이 힘내서 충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모처럼 즐기고 오는 시간, 힐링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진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편하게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점점 이렇게 돌봄의 사각지대에 있는 최중증 발달 장애인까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사각지대의 장애인들을 많이 찾아주시고 그 가족들까지 함께 더 사회로 나갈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진짜 더더더 가까이 엠씨 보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사연만 들어도 도움이 되고 저도 힘이 되고 송지은도 있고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근데 오늘 또 이제 특별한 손님이 찾아주셨거든요.
네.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수에서 온 박은지 그리고 박은솔입니다.
오! 어떻게 보면은 쉽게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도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출연해 주시기로 한 어떤 계기가 있을까 싶어요.
동생이랑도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어...
우리 은솔 양도 장애 때문에 취업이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떤 장애를 가지고 계신가요?
은솔이 같은 경우에는 선택적 함구증을 동반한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그 선택적 함구증이 정확히 어떤 장애인가요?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사람들이라든지 이렇게 특정 상황에는 말을 하지 않거나 또 가족끼리만 있을 때 대화를 하고 음, 그러기 때문에 조금 사회생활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동생이 좀 이렇게 아픔이 있다는 사실을 언제쯤 알게 되신 거예요?
어렸을 때는 사실 그냥 조금 느리구나, 말이 느린 친구구나 라고만 좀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말이 느릴 뿐더러 지적장애도 조금 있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수준이 다르다라는 걸 느끼고 이제 병원에 가서 지적장애를 진단받게 되었어요.
음, 음. 저희가 아까 대기실에서부터 쭉 봤지만 정말 우애가 깊은 자매라는 거를 계속해서 느낄 수 있었는데 우리 은지님이 동생의 장애 때문에 대학의 전공까지도 그 분야로 선택을 하게 됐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네, 제가 사실 언어재활과를 전공을 했는데요.
아,
네.
어떤 전공을 가질까 이것도 고민을 많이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언어치료사가 되면은 동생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언어재활사 전공을 선택했습니다.
네, 네.
그럼 현재 실제로 언어 재활사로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언어재활사로 한 지금 일 년 조금 넘게 근무를 했고 지금은 사실 사회복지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십 대면은 정말 나만을 위한 것들을 꿈꾸고 할 때잖아요. 근데 가족을 위해서 뭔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이 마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은솔 양, 혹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동생이 어, 지금은 이제 특수학교 전공과 그 마지막 학기를 보내고 있거든요.
어.
학교에서 바리스타를 방과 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
아,
바리스타에 좀 관심을 가져서 좀 꾸준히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오, 멋지다.
그러면 졸업 후에는 좀 어떤 진로를?
또 바리스타에 관심이 갖고 또 흥미를 느껴서 아, 그러면은 같이 카페를 운영하면 되겠다라고
네.
오,
생각을 하셔서 지금은 카페를 운영한 지 육 개월 차 <laughs> 접하고 있습니다.
아, 가족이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오.
여러분 궁금하시죠?
음.
그럴 줄 알고 저희 제작진분들이 가족의 일상을 담아왔다고 하는데요.
음. 오!
함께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음.
음, 어, 이 손은 누구인가?
커피향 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 진짜 온 가족이 하나가 됐어요, 정말.
꼭 오죠. 제가 시간이 안 될 경우는 이제 엄마가 온다든가 집사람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 되면 되도록이면 이제 픽업을 하죠. 대체적으로 막 이야기를 여러 가지로 하긴 하죠. 자기가 음료 만들었던 거 그런 거 갖다가 했다고 이야기는 하긴 합니다.
오, 근데 활짝 많이 웃으시네.
어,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전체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은솔이는 샵 내리고 스팀 해주고 전체 메뉴 중에 이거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걸 딱 해줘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같이 하나가 된 것처럼 같이 해주거든요. 그럼 딱 하나가 나와요.
직접 만드신 거네.
맞아요, 맞아요.
오,
어, 나도 먹어보고 싶다.
어, 너무 따뜻해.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정말 하고 항상 또 미안하고 또 고맙다? 항상 그런 마음이 엄마니까 무조건 해야지라고 하지만 은지는 또 은지의 삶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좀 내가 뺏기지 않나? 그런 생각? 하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맙고 그런 마음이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또 자기가 즐겁게 하는 것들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영상을 보니까 엄마, 아빠, 언니가 은솔 씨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 보고 느꼈을 것 같아. 정말 이렇게 영상 속에서 가족분들이 똘똘 뭉쳐서 이렇게 하시는 것만 봐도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은솔 씨의 취업을 위해서 꼭 혹시 이런 곳에서 상담을 받아보신 적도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 상담 받아본 적은 없었어요. 네.
오, 어, 그러면 만약에 은솔 씨 같은 케이스가 상담을 왔다. 그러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어떤 서비스를 좀 희망하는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이제 훈련 쪽으로 만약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뭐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직업능력개발원이라는 곳도 있어요. 정말 다양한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훈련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여수 쪽에서 위치한 일자리가 있는데 구인업체의 특성을 보고 이제 은솔 씨가 일을 할 수 있는 업장이라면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취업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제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뭔가 이렇게 가족들이 힘을 내서 똘똘 뭉쳐서 앞으로 가다가도 힘이 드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순간들에 서로에게 해주는 어떤 말이나 그 행동들이 있을까요?
이제 서로 좀 컨디션을 눈치를 채고 좀 뒤에서 약간 서포트 해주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께서도 굉장히 분위기 메이커시거든요.
아.
그래서 가족들의 분위기를 항상 책임져 주시고 음, 가족이 항상 힘들거나 지쳤을 때 좀 앞장서서 네, 그걸 해결해 주시려고 하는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
음, 아버지가 박위 역할이시네.
정말 왜 저럴까? <laughs> 왜 저럴까, 왜 저럴까?
사실 이 카페는 프랜차이즈 카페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 운영을 해도 혜택이 주어지는 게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어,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이제 장애인 분들에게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혜택이 있는데, 대신에 전제 조건 자체는 이제 고용보험 취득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고용보험이 취득이 된다면 근로 지원인이라든지 아니면 보조공학 기기에 대해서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단에서도 제공하실 수 있는 사업이 많으니까 나중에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공단에 꼭 한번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가져가실 수 있는 건 다 가져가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다 퍼준다.
맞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정말 희망을 잃지 않고 더, 더, 더 앞으로 전진하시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드네요.
가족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게, 그 사람들이 이제 가족 중에 뭔가 어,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면 그 가족이 마냥 힘들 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음. 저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저도 제가 다쳐서 휠체어를 타게 된 이후에 가족들이 오히려 더 똘똘 뭉치고 더 같이 밥 먹는 시간도 많아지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저희도 하나가 됐어요. 이 가정에서 보이는 그 행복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을 좀 느끼실 수 있다면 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더, 더, 더 희망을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
우리 은지 씨는 좀 오늘 나와서 어떠셨어요?
중고등학생 때나 이럴 때는 이제 친구들에게도 그냥 동생이 장애 있다라는 거는 사실 좀 숨기고 이야기를 안 하려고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제가 직업을 갖게 된 이유도 그렇고 지금까지 가족이 똘똘 뭉치게 된 이유도 사실 은솔이 덕분에 많은 길이 열린 것 같아가지고 뭐 은솔이한테도 고맙고 <laughs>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어서 저는 감사했던 것 같아요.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밝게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동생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지금까지 좀 긴장도 많이 하고 처음 겪는 자리여서 어색하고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잘 견뎌줘서 고맙고, 놀이동산 가니까 <laughs> 이제 마음 푹 놓고 예, 놀다 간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장애에 대한 인식이 더더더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큰 마음이 있습니다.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중에 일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은솔 은지자매의 이야기도 그냥 우리 삶 속에 또 하나의 그냥 이야기가 된 것 같아서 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송지은 씨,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어떤 마음이 있으셨나요?
네네. 어, 저는 오늘 이렇게 두 자매의 이야기, 그 가족의 이야기를 보면서 정말 사랑이라는 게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된 시간이었고, 또 장애인의 일자리가 더, 더, 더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더 많은 발달 장애인 분들에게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계속 부담 드려, 빨리.
더, 더, 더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마음속 깊이 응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응원하겠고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마지막 주인님, 오늘 어떠셨어요?
장애인 분들이라면 진짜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을 집 앞 슈퍼 가듯이 정말 편히 오고 편히 많은 정보를 좀 얻어갈 수 있도록 조금 더 많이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오늘 이 자리에서 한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조금 더 많이 배워가는 시간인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더더 가까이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 건데, 송지은 씨, 더더더 궁금한 것도 있을까요?
요즘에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사회에서의 나의 어떤 역할, 나의 쓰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뭘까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수가.
<laughs>
저희 다음 주제가 노인 일자리.
정말요? 어머!
다음 주에도 오실 거예요?
다음 주는 제가 매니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다음 편에 저희가 어, 더 좋은 이야기 더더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퍼져나가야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대 댓글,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푸짐한 상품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십 초만 머물렀다가 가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